자, 다음 값을 구하시오. 괄호 일 번입니다. 자, 사인 백오 도. 자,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값 중에는 사인 백오 도는 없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. 근데 이 백오 도라는 놈은 음, 육십 도 더하기 사십오 도로 볼 수 있죠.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덧셈 정리 이용해서 사인 육십 도 코사인 사십오 도 더하기 코사인 육십 도 사인 사십오 도로 바꾸어 주신다라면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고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, 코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일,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, 그래서 사분의 루트 육 더하기 루트 이로 계산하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코사인 십오 도. 이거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는 음, 못 구한다는 거죠. 하지만 사십, 어, 십오 도라는 게 사십오 도에서 삼십 도를 빼면 만들어낸, 만들어지는 거고 사십오 도와 삼십 도는 모두 특수각들이다라는 거죠. 그래서 공식 코사인 사십오 도 코사인 삼십 도 플러스 사인 사십오 도 사인 삼십 도. 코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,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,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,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. 그래서 사분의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구해놓고 났더니 똑같다라는 거잖아요. 자, 왜? 사인, 어, 백오 도는 사인 구십 도, 그러니까 이분의 파이 플러스 십오 도와 같고요. 어, 이분의 파이니까 분수니까 바꾼다. 십오 도 붙여주시고 구십 도에서 앞으로 조금 더 간 거니까 이 사분면의 각에서 사인은 플러스다. 그래서 사인 백오 도와 코사인 십오 도는 같다. 인 것을 뭐 이렇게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괄호 삼 번입니다. 자, 사인 구십오 도 못 구하죠. 코사인 오십 도 못 구합니다. 코사인 구십오 도도 못 구하고 사인 오십 도도 못 구합니다. 근데 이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보시면은 사코, 사인과 코사인이 예, 곱해지고 코사인과 사인 그리고 빼져 있습니다. 그러면 얘는 사인 구십오 도 마이너스 오십 도, 이게 사인과 코사인이 곱해지고 코사인과 사인이 곱해지고 있으니까 사인이다라는 거고요. 사인일 경우에는 여기 마이너스가 요 마이너스랑 일치하게 되죠. 여기가 플러스일 때 플러스였던 것처럼.
그래서 얘를 풀어제낀 예, 것이 이거다. 이렇게 보신다면 좀 더 이해가 되겠죠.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라는 거고, 그러면 얘는 사인 사십오 도가 됩니다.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다 라는 거죠. 자, 바로 사 번입니다. 얘는 탄젠트 이십이 점 오 도 더하기 어, 삼십칠 점 오 도를 어, 덧셈 정리 이용해서 풀어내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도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근데 얘는 계산하시면은 육십 도가 되겠고요. 그러면 루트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